<clears throat> 어, 영상 끊었어요.
안 들었어요?
한번 끊고 다시 가는 거예요.
아,
옷 갈아입고 원래 와야 돼. 아니, <laughs> 전 인상 감사드립니다.
아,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같은 수업이어도 <clears throat> 쉬는 시간 주고 옷 갈아입고 와가지고 다른 영상 찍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아, 아,
같은 날에 몰아서 찍기도 해요. 그런 것들을. 왜냐면 그 사람도 스케줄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그러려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다 딱 옷 걸치잖아요. 그럼 새로운 의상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죠.
이걸 걸치냐 저 패딩을 걸치냐?
아,
그러면 세 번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러고 싶진 않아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그게 좀 전문적이긴 하죠. 전문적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어차피 실제 똑같으니까. 자, 자 집중. 자, 십일 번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요. 이 친구 사이의 관계를 물어봤어요. 결국에는. 맞죠? 첫 번째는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번째는 접할 때, 세 번째는 안 만날 때. 그럼 어떻게 달라는 거야? 나는 첫 번째, 두 번째 방법 아까 얘기했을 때 나는 두 번째 방법을 선호한다. 두 번째 방법이 뭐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쓸 거다. 그래서 이 식을 어떻게 한 거야? 먼저 바꿔놓은 거야, 선생님이. 바꿔놓았다는 거는 이거 가지고 d를 구해볼 거예요. d. 어떻게 돼요? 루트 일의 제곱 더하기 일. 아, 그냥 일 더하기 일을 할까요? 어차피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네.
거기에 좌표가 하필 뭐 콤마 뭐야?
영, 영.
영 콤마 영 나오면 절대값 k밖에 등장하지 않는 루트 이분의 k밖에 등장하지 않아요. 그럼 첫 번째 뭐라 돼 있어요? 두 점. 맞죠? 두 점인 거 모르겠으면 이렇게 원 하나 그리고 직선 하나 그려봐. 그랬을 때 어? 내가 여기까지가 d인데 여기가 반지름 r이야. 누가 더 큰 거? r이 더 큰 거. 근데 r이 얼마야 하필? 루트 이야.
이, 루트 이.
음, 까먹으면 안 돼. 루트 이가 더 컸으면 좋겠다. 누구보다? d보다. d보다. 그럼 나오는 게 절대값 k가 뭐가 나와요? 이보다 작다가 나와요. 절대값의 의미가 뭐냐면요. 거리예요. 두 칸보다 작도록이라는 뜻이야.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해야 되겠어?
일.
두 칸보다 작다. 이보다는 k가 작으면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 절대값의 정의가 원래 뭐냐면요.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예요. 원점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영이라는 뜻이야.
음,
영에서부터 이만큼, 즉 수직선을 그렸을 때 영에서부터 이보다 안쪽. 근데 그 거리가 이 되는 건 마이너스 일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 범위를 포함하는 게 이거라는 거예요.
음,
이런 의미야. 그럼 두 번째는 몇 개의 점인 거야? 한 개의 점이야. 맞아요? 그럼 이 두 개가 어떻다? 결국에 같은 거. 루트 이분의 절대값 k가 루트 이 된 거. 그럼 절대값 k가 뭐가 돼?
루트 사.
K가 그냥 이 되겠죠? 루트 사니까. 그럼 뭐하러 루트 사라고 해요?
아, 네, 아.
K는 그럼 뭐라고 하면 돼? 그냥 뿔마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안 만난대요. 그럼 루트 이분의 K, 절대값 K가 반대로 D가 더 길어요. 더 길어요. 그럼 절대값 K가 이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이보다 컸으면 좋겠어요 라는 뜻이야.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이보다 커야만 요 범위에 들어갈 수 있어요 라는 거야. 대표적으로 마이너스 삼 같은 게 여기 들어가면은 이보다 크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의 의미는 원래 원점을 기준으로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걸 내가 디테일하게 설명하냐면 넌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하지만 이번 주 안에 배울 거기 때문에.
배울 거기 때문에.
자, 십이 번 문제 가보도록 합시다. 십이 번 문제.
십이 번이요?
네. 뭐라고 돼 있어요?
현비.
현. 자, 이거와 이거가 만나는 녀석이 있는데 만난대요 일단. 그리고 현을 이뤘대요. 그 말이 무슨 말이야? 내가 여기 원 그리고 짠 하고 두 개의 점에서 만날 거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현의 길이라는 건 요 길이를 물어보는 거야.
네.
됐죠? 근데 내가 중심에서부터 반지름은 얼마예요? 반지름은 나와 있어요.
팔.
이 루트 이, 제발.
그쵸.
몇 번째예요? 자, 루트 팔.
루트 팔.
그 다음 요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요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죠. 한 번 더
일 대 이 대 루트 이 아닌가?
해봐야 하는 거죠. 자, 해보시면요. 사 더하기 일 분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일입니다.
더하기 일, 일, 네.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사.
일, 사, 마이너스 오분의 일.
루트 오분의 오가 되네요. 또 한 번. 아니잖아요, 님 말이. 틀렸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길이 얼마라는 거야? 모르면 바보야. 무슨 고라스? 피타고라스를 몰라요?
아, 드립 치려다가 실패했어요.
뭐 고라니 하려고요?
아, 그 생각 안 했는데 까먹었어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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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직도 못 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진짜요?
네. 저 팔이잖아요.
중이도 구해요.
여기는 오고.
사십, 아니 육십사, 아니 팔. 루트 삼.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오늘 아픈 걸로 합시다. 자, <laughs>
아유, 아이고 아파라. 집 가야겠네.
자, 근데 이 삼각형 오에이비를 자세히 보시면요. 오에이도 오비도 무슨 길이에요? 자세히 보면 오에이도 오비도 반지름.
반지.
그럼 얘가 이등변.
이, 네.
이등변이라는 말은 구십 도로 자르는 선은 항상 수직 이등분 한다.
이등분.
그럼 결국 요 길이도 루트 삼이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삼. 뭔 예. <laughs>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정확히 들은 겁니다. 자, 십삼 번 문제도 보도록 할까요?
네.
십삼 번 문제. 자, 십삼 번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 선생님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그럼 또 뭐 해야 돼? 다시 한번 시작합시다.
에이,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적어주세요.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어?
y 플러스 일의 제곱.
그대로 쓰면 되겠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 이렇게 적어주라는 거야. 근데 삼 이가 여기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해보면 오의 제곱부터 나와요? 안 나와요?
그쵸?
<laughs> 그쵸? 그 말은 얘가 원 밖에 한 점이라는 거예요.
네.
P, P 삼 이가 여기 있고요. 요 점에 반대로 그린 거긴 하지만 그냥 마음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이랬을 때 접선이 두 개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하나 나올 거예요. 뭔지는 몰라요.
어? 어디서 봤는데 이 모양.
어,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다.
같다.
그거 나온 거예요.
네.
그 점의 한 점을 T라고 잡은 거예요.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어요.
네.
됐어요? 피티 헬스장 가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든 이렇게 됐을 때 요 길이는 얼마? 모르면 좀 논란이 심해요. Do you, do you know 반지름?
T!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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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진짜 알아요? 몰라요?
네, 알아요.
문제 뭐 구해달래?
저희 피티의 길이.
음, 피티 구해달래요.
음.
됐죠? 자, 여기를 O라고 한다면 요 길이는 알아요?
쉽네.
몰라요?
알아요.
오피 얼마? 루트 불러.
이십오 더하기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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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음.
이분의 일,
빼서 더, 빼서 제곱한 거 맞죠?
구,
네, 좀 심각했어요.
삼십사, 네.
근데 접선으로 만날 때 이거 몇 도 돼야 된다?
구십 도.
어, 이건 내가 각인시켰네요. 좋아요.
<laughs>
그럼 뭐 해달라는 거야? 무슨 공식? 어, 빨리 구해봐.
피타고라스.
얼마야?
고라스.
얼마? 설마 X 못 구하겠어? 에이.
루트 십칠. 십칠, 십칠.
<gasps> 피타고라스 공식을 몰라요.
<laughs> 잠시만요. 자, 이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은 삼십사예요.
그럼 얼마예요? <laughs>
루트 십칠. 아니구나.
아, 쪽팔려. 어디 가서 제 학생이라 하지 마세요.
아, 아,
알겠죠? <laughs> 꼭 여자친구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laughs>
아, 망했네. 인생 망했네.
자, 그리고 이제 십사 번인데요. 십사 번에는 별 하나만 좀 달아놓을까요? 별 두 개 정도만. 이게 아까 문제 풀었던 것 중에 구 번 유제랑 좀 비슷한데요. 구 번 예제는 뭐였냐면은 아까 이런 거였어요. 원에서 한 점에서 출발을 해서 달 찾기였어, 달. 그래서 일식되는 지점과 월식되는 지점을 찾는 거였어요.
월식
누구 기준으로? 얘는 점을 기준으로. 하지만 얘는 어떤 걸 기준으로 하냐면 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선. 일단 얘부터 좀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바꿔보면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그리고 삼도 넘어가서 플러스 삼 해주면은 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떤 느낌이냐? 먼저 둘 사이 거리부터 구해보자는 거야. 두 점에서 만날지, 한 점에서 만날지, 안 만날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서 D라는 걸 한번 구해봅시다. 루트 어떻게 한다? D 공식 뭐였어? 현재 불러봐. 모르겠어. 저 앞에 힌트 있어.
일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일 분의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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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이,
그렇게 쳐다보고 있잖아.
아,
질문. 얘 반지름 얼마예요?
이 루트 이.
둘 중에 누가 더 커요?
응,
<laughs> 그럼 D가 더 크다.
응.
D가 더 크다는 거는 어떤 관계라는 거야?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맞나요?
안 만나요. 이런 관계 대표적으로.
응, 응.
조금 더 가깝게 붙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여기에 마이너스 일, 아니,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였는데 여기 그은 요 선이 뭐가 되었다? 삼 루트 이, 구십 도로 만났을 때예요. 가장 짧은 거리입니다, 이게. 그랬을 때 뭘 구해달라 해서 문제에서 보면은 가장 또 가까운 점, 가장 먼 점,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야. 근데 얘도 똑같아. 결국 여기가 뭐가 된 거야? 얘가 태양의 위치가 된 거야, 아까처럼.
태양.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다시 지구가 된 거야.
길이.
됐어요? 지구도 아니고 뭔 지디 계속 외웠어요. 그럼 가까운 점은 당연히 여기랑 가장 먼 점은 여기가 되겠죠.
네.
달의 지점을 찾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요 길이가 방금 얼마였다고?
이 루트 이.
반지름이 이 루트 이. 그럼 가장 가까운 최소값은 루트 이, 최대값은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
그럼 문제가 이런 문제는 어떤 문제도 나타날 수 있냐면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만약에 어떤 문제까지도 파생될 수 있냐면 요 선을 안 주는 거예요.
응.
어떤 거 주는 거? 두 점 에이비가 있어요.
응.
두 점 에이비가 있어요. 그럼 에이비 직선 가지고 직선을 먼저 찾으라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네.
찾고 나서 제가 이거 삼각형 넓이 만들 거거든요.
다시?
넓이가 최대가 될 때랑 최소가 될 때가 있어요. 이런 문제로 나타날 수 있어요. 무슨 말 이해는 됐어요? 그럼 피에이비에 대한 넓이의 최대 최소 문제는 <clears throat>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대 최소 문제는 어떻게 풀어달라는 거예요? 결국에 에이비 안 바뀌어요. 두 개 정해져 있으니까. 그럼 이분의 일 에이비 길이 하고 뭐 해야 된다는 거야? 뭐 해야 된다는 거야?
사인 아니 탄젠트.
아니죠. 높이 바로 할 건데 높이 가장 높을 때 낮을 때를 찾아야 돼. 그 높을 때가 최대,
오 루트 이.
가장 낮을 때가 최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야. 여기에 이제 large M이 들어가냐 small m이 들어가냐는 문제에 맞춰서 세팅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된다는 거야. <clears throat> 여기까지 혹시 되셨어요? 그 다음 나오는 그 공통접선 특강은 건너뛰도록 할게요. 일단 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단원 바로바로 바로바로
에이, 원의 접선의 방정식까지는 너무 많이 나왔다.
어 많이 나갈 거야.
아.
오늘 원 못 끝내요. 그거에 만족하셔야 돼요.
아니요, 못해요.
<laughs> 어, 더 해달라고요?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laughs> 자, 접선은요 기본적으로 공식이긴 해요. 그래서 선택권은 있어요. 외울 거면 둘 다 외워라. 못 외울 것 같으면 한 놈만이라도 외워라 라고 합니다. 됐어요? 조금만 집중해보자. 기본 함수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기본 방정식과 기본 함수에 대해서 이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조건을 줄 거냐면 기울기가 m인 직선. 그럼 y는 보통 어떻게 잡아요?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잡을 거야. 맞아요? 뭐 해보면 돼요? 접한다 했잖아. 접선. 그럼 다시 아까 내가 뭐 쓸 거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거리를 또 쓸 거야.
정사이 아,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n은 영이다와 얘 사이에 거리를 좀 구해볼 거야. 그럼 어떻게 돼? d는 어떻게 돼? 식 불러봐.
m 제곱 아 m 제곱 더하기 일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제로 콤마 제로니까 넣으면은 절대값 n밖에 안 남을 겁니다.
r
그게 R이라는 거예요.
아.
맞죠? 그러면 절대값 n을 표현하기에 뭘로 표현할 수 있어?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럼 n을 실제로 뿔마 R 루트 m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m제곱 플러스 일로. 그걸 여기 넣어달라는 거야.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첫 번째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인데요. 몰라도 됩니다. 왜 몰라도 된다 할까? 방금 선생님 푼 대로 푸시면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거를 한번 예시로 보여드릴까 합니다. 예제 십오 번. 예제 십오 번. x제곱 더하기 y제곱 뭐라 돼 있어요?
사.
사. 그리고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이다와 무슨 관계?
평행.
평행. 평행이라는 거는 이 둘의 밸런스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그래서 어떻게 식을 두라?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이다. 단 k는 절대 되면 안 되는 수.
삼.
그렇지. 평행해야 되니까 삼은 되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둘 사이 관계가 뭐 해야 된다고? 결국에 접선 관계라고. 접선이라는 건 무슨 관계? 접한다. 접한다는 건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나니까 거리와 반지름이 어떻다? 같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D 또 쓰는 거야. D는 또 어떻게 돼? 불러보면 루트 사 더하기 일분의 제로 콤마 제로 넣어서 절대값 K, K는 남습니다.
사. 루트 사 더하기
그때 반지름 인 이랑 같아야 돼요. 그럼 절대값 K는 뭐라고 한다는 거야? 이 루트 오. 그럼 K 대신에 뭘 넣어달라? 플마 이 루트 오 넣어달라는 거야. 그럼 이거를 공식 써서 혹시 가능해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 자, 이 친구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얼마야?
이.
이죠. 맞죠? 자, 기울기 이야. 즉 M 자체가 이야. 됐어요? 반지름은 아까 얼마였어?
이.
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대입해보자. y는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뭐가 돼버려요?
이, 사.
사 더하기 일, 오가 되죠. 여기 일단 이엑스 맞고요. 이엑스 맞고요. 아까 제가 구했던 것도 이 루트 오 아닌가요? 똑같은 녀석이라고.
아.
외울 거면 정확하게, 못 외울 것 같으면 그냥 선생님처럼 푸세요. 그게 더 빨라요. 어떻게 보면. 근데 두 번째 친구가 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위의 한 점 a, b가 있었을 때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원 위에 한 점 a, b에 대해서 접선이라는 거야. 자, 이 친구는 어떻게 찾을까? 얘 중심은 영, 영이었죠? 맞나요? 그러면 얘 둘 사이 관계는 구십 도인 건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러면 요 기울기가 얼마예요?
요 기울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a분의 b예요.
A분의 B.
그럼 이 친구는요? 기울기 얼마 돼야 돼요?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날 때는 기울기의 곱 자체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부호만 바뀐다고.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럼 a분의 b가 아니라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b분의 a가 돼야 일단 일이 돼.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는 거야. 그럼 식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자, 기울기 알고 한 점 알 때 우리 직선 만드는 방법 마이너스 b분의 a x 빼기 a 더하기 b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다시 돌아가 봐야 됩니까?
아우.
너 이거 그때 잘했어. 영상 까보면 알아. 양면에 b를 곱합니다. 양면에 b를 곱하면 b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됩니다. ax 넘어갈게요. ax 더하기 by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요. 위에 점이라 했잖아. 위라는 말 이거를 대입해도 되는 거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가 돼버려? r제곱이 돼버립니다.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이걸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 이 친구가 x 곱하기 x잖아요. 사실은 y 곱하기 y는 r제곱이었던 거예요. 거기 위에 점 a, b였잖아요. a는 누구 좌표야?
X.
그래서 하나 바꿔치기, 하나 바꿔치기 해서 만들 수 있다. 이거를 일반적으로 평행이동도 할 수 있거든. 그래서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y-q의 제곱은 r제곱이다 라는 만약 식이 있어. 여기 위에 한 점 a, b라고 또 가정을 하는 거야. 접선은 무엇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똑같아. 얘도 몇 개 곱한 거야? 두 개 곱하고 얘도. 근데 어떻게 더 하나를 바꿔치기, 하나를 바꿔치기 한 것처럼 얘도 하나를 바꿔치기 해서 적어주고 얘도 하나를 바꿔치기 해서 적어주고 나머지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얘 안 바뀌었어. 그럼 예제 십육 번은 개껌이야. 어, 씹어 먹어도 돼. 뭐라 돼 있어? <clears throat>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라고 하는 친구가 이 일에서의 접선 방정식 끝났습니다. 뭐 하라고? x 하나 대신에 바꿔치기 하라고. 이 엑스 y 하나 대신에 바꿔치기 끝.
Y. 응.
그래서 넘어가서 얘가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해가지고 만들어달라 했던 그냥 문제예요. 얘가 접선 방정식 제일 쉬운 놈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나중에 혹시 네가 선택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기하라는 과목이 있어요. 기하. 기하라는 과목에서 또 나와요. 이 차 곡선이라고 하면서 그때 방정식, 접선 방정식도 동일합니다. 근데 세 번째가 누구냐면요. 예제 십칠 번이에요.
뭐라 돼 있어? 원 밖에 한 점에서 라고 얘기했어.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사가 있어요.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뭐라고 돼 있어요?
사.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 넣어봤을 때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짠, 짠, 이씨. 자, 만들다 치시다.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콤마 사가 있는 상황에서 기울기는 몰라. 근데 영 콤마 영인 것도 알고 반지름이 이인 것도 알아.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런데 나 이거에 대해서 기울기는 모른다 했잖아. 가정하자. 뭐라고? m이라고. 기울기를. 기울기 m이라 가정한다면 아까 기울기 있고 한 점 있었을 때, 기울기 있었고 한 점 있었을 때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 y는 m x 플러스 이 a, b, a, b 플러스 사라고 복습을 그래서 꼭 해보라 했던 거예요. 참게. 안 그러면은 더 delay 시켜버릴 거야. 자, 그래서 이 친구를 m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엠 더하기 사는 영이 될 거예요. 이 직선 만드는 건 이해되셨어요? 근데 얘랑 누구랑 똑같아 결국에는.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얘는 뭘 알려줬을 뿐? 기울기라는 걸 그냥 알려줬을 뿐. 얘는 뭘 안 알려준 거야?
이.
기울기를 안 알려줬을 뿐이야. 됐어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뭐 얘와 사이의 거리가 이 되는 거 만들어 달라. 또 D 써달라는 거야. 또 D. D 공식 어떻게 돼요? 그럼 불러봐.
M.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운이 좋게 제로예요. 제로 제로 나오면은 이 엠 더하기 사. 절대값 씌우셔야 됩니다. 니 맘대로 벗겨내면은 널 벗겨먹을 수도 있어요. 자, 이 친구 반지름 얼마 돼야 된다고?
이.
이. 그럼 절대값 이 엠 플러스 사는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럼 풀기 힘들잖아. 루트 있어서. 뭐 해버려? 양변을 제곱 때려버려. 제곱 때리면 어떻게 돼? 사 엠 제곱 플러스 어, 그게 감사는 빠르네요.
M 제곱 더하기 십육.
어, 좋아요. 자, 는 얘 제곱해야 된다. 사 사. 집중 안 하면 알지?
어, 나 언제 눈을 감았지? 와, 진짜 순간이다.
자, 이렇게 돼요. 그러면 십육 엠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됩니다. 선생님, 얘밖에 안 나오는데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접선 두 개라 해놓고 왜 얘밖에 안 나와요?
거리 같으니까.
아니에요. 그래도 기울기는 두 개 나와야 돼요. 왜 안 나왔을까? 바로 한 놈은 어딨냐면요. 자, 이거 정확하게 그리면요. 영이 있고요. 이고요. 마이너스 이고요. 플러스 이고요. 마이너스 이예요.
얘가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이, 사 한 이쯤에 있을 거예요.
여기에요.
요렇게 가나 있습니다.
네.
세로선입니다. 세로선.
네.
세로선은 기울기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접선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요 찾은 기울기가 얘입니다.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서 여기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쳐넣어가지고 만든 것이 요 직선입니다. 결론은 뭐냐면 기울기가 하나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나올 수도 있는데 하나 나온 경우는 그림 그려서 아 여기가 하나 더 있구나라는 걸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때로는 뭐가 나오냐면요. 기울기가 영이 나와요. 기울기가 영이라는 말은 요거예요. 요거. 가로선입니다. 그럼 뭐라 해야 돼? 그냥 y는 이. 그때는 만약 나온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네.
참 쉬운 파트를 오늘 다뤄봤습니다.
끝났나요?
왜 갑자기 끝을 내요?
아, 진짜 아니에요?
숙제는요? 여기까지.